어린이 만났을 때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야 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제 일어나다 창밖을 봤더니 아 눈이 아우 추워하고 덜 몸이 떠 눈이 펑펑 내려요.
오, 봄인데 왜 눈이 내려요?
다요. 어? 겨울에 눈이야 비가 내리는데 눈이 말라지면 비가 쏟아져 내려요. 저 밖에 봄이었을 때는 와타타타하고 봄꽃도 피우고 개나리도 피운대요.
네?
다음은 눈이 오거나 비가 내리는 포지지예요.
그런데 아나운서님 밖에 나가도 되나요?
나가기 전에는 꼭 마스크 쓰고 가야 돼.
왜 그래야 되는데요?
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요. 나나 운동을 들어보세요. 카드 가드입니다. 자, 마스크 쓰고 다녀야 됩니다. 마스크는 꼭 써야 돼요.
왜요?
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될 수도 있답니다. 이번 주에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고 있어서 이제 못 나간대.
네. 이번 주 날씨는 어떤데요?
이번 주 낮에는 눈이 오거나 비가 내릴 정도예요. 추운 더위인데 장갑이나 털모자 다 끼고 다녀야 되는데
근데 봄인데 왜 눈이 내려요?
아, 이번 주에요.
이번 주는 겨울이에요? 아, 그렇군요.
이번 주 겨울인데 비 소식이나 눈이 내릴 수도 있어요.
비 소식이나 눈이 내릴 수도 있다고요? 어, 아나운서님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됐나요?
아니요.
그럼요.
다른 사람들이에요.
예?
이번 주에가 확산되고 있어요.
뭐가 확산되고 있어요?
어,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마스크 쓰고 다닐 수 있어?
네!
아, 아, 아니에요.
<laughs> 아, 한 번 더 해봐, 그럼.
아니에요. 코로나 바이러스인데 마스크 잘 끼고 다닐 수 있나요?
아니요.
마스크 쓰고 다녀야 돼.
왜요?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될 수도 있어요.